원하는 게 뭘까? 진주가 원하는 게 뭘까? 진주가 원하는 거는 과연 산, 책? 산책? <laughs> 진주 산책 가고 싶어요? <laughs> 산책 가고 싶구나. 밀크는 원하는 게 뭘까? <laughs> 산책하고 싶은 강아지? 산책하고 싶은 강아지? <laughs> 산책하고 싶은 강아지? 손! 오! <laughs> 산책할까, 진주? 어. 아, 나 조금 더 누워있고 싶은데. 나 조금 더 누워있고 싶은데, 진주야. 빨리 일어나. <laughs> 산책 가고 싶은 강아지. 손! 오, 오. <laughs> 알겠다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일어나야지. 아우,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 아우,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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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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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